할게요.
아니야.
맞아.
전에 거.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찾는 것까지는 했지?
반지 껴야 된다.
네.
빠르게 복습 한번 해보자.
네?
자, 언제일 때? 내각의 이등분선, 외각의 이등분선이 그어져 있을 때 각의 이등분선이 보인다 라고 한다면 그 각의 이등분선이 삼각형 내부에 있는지 외부에 있는 각의 이등분선인지 확인을 하시고, 내각의 이등분선인 거면은 어떻게?
네.
삼각형 외부에다가 평행한 보조선, 어떤 거에 대한 평행한 보조선?
외부에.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한 보조선을 그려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외각이, 외각에 대한 이등분선이라면 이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 보조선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 평행선을 그렸으면은 뭐? 동위각과 억각을 다 체크해야 되겠지.
네.
어떤 거? 지금 이등분된 요 각에 대한 동위각 억각을 찾아주시면 돼요.
네.
됐지? 어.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보일 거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을 이제 체크를 해주시는데, 이 각의 이등분선 기준으로 A, B, C, D 요 각의 이등분선 요거 표현하게 보여주셔서 해놓은 거 있잖아.
이쪽이에요. 어? 아, 아, 어.
어. 요 기준으로 A, B, C, D가 나눠져 있다고 한다면 이등변 삼각형 요렇게 체크가 된단 말이지. 자, 이제 여기서부터 저번 시간에 울퉁불퉁 배웠죠?
네.
그죠? 지금 세 번째 얘기했지? 울퉁불퉁 어떻게 된다고? 평행선을 저렇게 기준으로 해가지고 평행선을 끼고 어떻게? 요렇게 둘의 비율이 요렇게 둘의 비율과 같다 이거였죠.
네.
그치? 평행선을 끼고 이렇게 두 개가 나눠진단 말이야. 조그만 요 삼각형의 점에서 이렇게 확대되는 거지, 평행선 쪽으로.
네.
그렇게 해서 양쪽 울퉁불퉁의 비율이 서로 같다 이거였어요. 자, 그럼 보세요.
네.
울퉁불퉁 찾아볼 거야 이제. 그러면 울퉁불퉁. 자, 평행선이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네.
삼각형 여기 좁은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넓어지지.
네.
이 넓어지는 방향 쪽으로 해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한번
네.
네.
그려볼게. 자, 자, 평행선이 이런 방향으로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옆으로 돼 있잖아, 삼각형이.
네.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이렇게 둘의 비율, 그죠?
네.
얘가 요렇게 둘의 비율과 같다고요.
네.
이해됐어?
네.
보면은 요렇게 둘의 비율이 이거의 비율과 같은 거잖아.
네.
괜찮지?
네.
네.
그럼 볼게. 여기는 그럼 뭐 대 뭐가 뭐가 뭐 대 뭐가 되는 거야?
A 대
A 대 B는 C
그렇죠.
B가 C 대
대 D와 같다.
A 대 B가 C 대 D와 같은 거 맞죠?
D. 네.
맞아?
네.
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B라는 게 얘랑 같잖아, 이등변 삼각형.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A 대 B 요거 대신에 A 대 B 요렇게 갈 수 있다는 거야.
네.
울퉁불퉁 대신에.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A 대 B가 C 대 D가 됐는데, 그럼 요 삼각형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A 대 B가 C 대 D 이렇게 되잖아.
네.
내각의 이등분선이 나오면 그래서 when O, when O 이렇게 얘기해 줄 거야. when O, when O. 자, 이 내각 이등분선 기준으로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의 비율과 같다. 이렇게. 그래서 내각 이등분선은 when O, when O. when 대 O는 when 대 O. 그래서 when O, when O 이렇게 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볼게요. 각이 이렇게 이등분된 삼각형이 있다면 왼 대 O는 왼 대 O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너
요거는 이렇게 내각 이등분선은 차라리 왼 O 왼 O로 딱 해서 빠르게 해버리는 게 좀 더 빠르고요. 어. 그렇게 해주는 게 좀 더 나아요. 근데 이 외곽 이등분선은 방금 알려준 요 방법 있잖아. 평행선 그어서 하는 방법. 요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을 거야. 너희들한테는 좀 안 헷갈리고. 음. 한번 해볼게. 여기도 보시면 울퉁불퉁 찾아볼게요. 울퉁불퉁 어떻게 보여? 요 평행선 기준으로 A 대 B는 C 대 D 보이시죠?
B C 대 D. D. 네네네.
근데 이 D의 길이가 얘랑 같잖아.
네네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지금 보면은 얘는 뭐냐면은, 자, 내가 이것도 알려줬었지. 삼각형 이렇게 있고 평행하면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 아까 했었지?
네.
여기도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 근데 그 끝까지라는 게 처음 시작하는 지점이 좁아, 좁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쫙 넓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넓어지잖아, 지금. 그죠? 그러니까 이 좁은, 여기에서부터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지, 그러면.
네.
맞아요?
네.
끝까지 갔다가 이 에이비의 길이지, 그러니까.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튕겨 올라오는 거. 근데 이 튕겨 올라오는 거 이쪽으로 안 하고 일로 가는 거지, 지금.
네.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의 비율이 누구랑 같다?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거꾸로 튕겨 올라오는 거의 비율과 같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단 말이지? 뭐 이게 되면은 이렇게 하시고, 어, 다시 어떻게? 다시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튕겨 올라오는 거 있죠? 이 비율이 누구랑 같아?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튕겨 올라오는 거.
D. 선생님, 근데 이렇게 끝까지 갔다가 저 짧은 것을 이렇게 가는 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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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말고 이쪽으로 가야 되지. 끝까지 갔다 일로 원래 가는 건데 일로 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어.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는 게 끝까지 갔다가 거꾸로 튕겨 올라오는 것 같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나는 근데 좀 이게 헷갈리긴 하더라고, 솔직히. 나는 좀 그랬어, 나는. 너희들은 잘 외워지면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근데 울퉁불퉁을 좀 권하는 편이기는 해. 그려서.
선생님, 근데 저 짧은 거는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짧은 거라니? 이 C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할 거야. 그러면은
이야.
지금 아까 했잖아. 지금 여기서 울퉁불퉁 그냥 A 대 B는 C 대 D 그냥 이렇게 해도 되잖아. 헷갈리니까.
네.
네.
어, 그래서 나는 그냥 보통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그어서. 한번 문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일단 지워도 되죠?
네.
일단 지울게요.
하신, 하신다고. 아니, 그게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뭐냐 글씨를 못 알아보겠는데 뭐였지 저거 뭐냐.
음. C요?
아니 저게 네.
짧은 걸 뭐, 뭐, C 왜?
이렇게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가는 게 C면은 안 되는 거예요.
어. C면 안 되지. 왜냐면은 평행선 기준으로 여기 이 직전까지인 거니까. C라는 게 여기가 C인 거거든. 그렇게 치면은 여기가 D, 여기가 A, 여기가 B인 거잖아.
아.
지금 보면은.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 A에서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C로 간 그 저기로 가고
그게 아니야. 좁은 데서 이렇게 넓어지는 거니까. 지금 보면은 얘가 이렇게 돼 있죠.
네.
방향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지금 간에 이렇게.
네.
그러면 지금 원래 이게 뭐냐면 여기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
네.
좁은 데에서 평행선 이 끝까지 갔다 튕겨 올라오는 거?
네.
여기도 좁은 데서 여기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 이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 여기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튕겨 올라오는 거.
꼭 큰 곳으로 가야 돼요?
여기서 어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 이렇게 가야 돼. 그게 이제 닮은 거고. 근데 내가 방금 말했잖아. 이게 헷갈릴 거라니까 너희는 오히려. 그러니까 그냥 울퉁불퉁으로 해. 그냥 울퉁불퉁으로 하면 돼요. 문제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니까 뭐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챙이 뭐 이렇게 궁뎅이가 하여튼 뭐 그거 알려준단 말이야.
궁뎅이요?
내가 그런 거 너무 싫어하거든. 오히려 헷갈리잖아. 그 막 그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고. 그러니까 그냥 일관적으로 하라는 얘기야. 일관적으로 평행선 긋고 이등변 삼각형 찾은 다음에 닮음 그 울퉁불퉁으로 하면 되잖아요. 평행선 끼고.
네.
그렇게 하라는 거야. 지울게 일단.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보면은 자, 일단은 지금 그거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얘는 평행한 보조선은 어디다 그렸어? 그 밑에 C 지나가게 했는데 나는 어떻게 했냐면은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있으면은 얘에 대한 평행한 보조선 이런 식으로 그렸지, 나, 나는.
어, 네.
근데 얘는 어떻게 그린 거야? 이 밑에다가 그린 거야, 그냥. 이 밑에다가.
네?
이 밑에다가 이렇게
아닌데요?
아,
연장해가지고.
아닌, 아닌데?
이게
왜 맞는데 왜?
그래요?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으로 그린 게 아니라 그냥 그 옆에 있는 거를 그냥 그려야 되네요.
왜 이, 이, 에이비 그 옆에 맨 왼쪽에 있는 선에 대해서
아, 그러네. 아, 얘는 얘 다르게 했네. 얘는
저기 맨 왼쪽에 있는
요거에 대한 평행선 이렇게 그린 거구나.
네.
아, 그러네. 그렇게 했을 때 뭐라는 거야? 지금 한번 봅시다. 얘가 있으면 이렇게 억각이란 건 거지?
네.
어, 억각.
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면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라는 거야? A, B, D.
A, B, D,
A, B, D. 그럼 얘랑 얘랑 얘가 이게 막 다 억각이라는 얘기인 거잖아, 이거 지금.
네.
음. A, B, D하고 누구? E, C, D? 음, 이렇게 닮음이라는 거죠? 그치?
에이비씨하고 이씨디요?
음, 그러면은 여기를 A, B, C, D라고 한다면 지금 보면은 네, 어쨌든 지금 요거랑 요거랑 또 같은 각이잖아.
A, B, D 아니었어? D, A, B 대
그죠? 그러면 C하고 D하고 대응하는 변이지.
네.
네.
X하고 동그라미, X하고 동그라미. 어. 그리고 또 누구? 얘하고 얘하고 또 대응하는 변이잖아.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얘하고 찍고 보니까 얘하고 같은 각이잖아, 지금 또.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얘랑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지, 이등변 삼각형.
네.
그렇게 해서 A 대 B가 C 대 D와 같다. 이렇게 증명도 가능하다는 거야, 거기 밑에는.
네.
음.
네.
됐죠? 이 방법도 알아두고 아까 했던 방법도 알아두고 어쨌든 내각 이등분선은 그냥 왼오 왼오 써주세요. 왼오 왼오. 왼오 왼대오는 왼대오. 이등분선 기준으로야. 이등분선 기준으로. 여기 이등분선 기준으로 왼쪽 대 오른쪽은 왼쪽 대 오른쪽. 같은 방향으로 해가지고 비율이 같다는 거죠. 응. 자, 그럼 예시 문제 일 번 보면은 십 대 팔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렇게 되면. 예시에 일 번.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십, 여기는 팔, 그 다음 이쪽이 오, 여기가 X 이렇게 되겠지? 자, 왼 대 오가 왼 대 오다 이렇게 됐다 했잖아 아까. 그쵸? 그럼 뭐 대 뭐다?
십 대 팔은 오 대 X.
십 대 팔은 네.
이렇게 가면 되겠죠? 두 배 됐으니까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X는
사.
아.
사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이 번도 해볼게. 웨노 웨노로 가면 되는데 디씨의 길이를 그럼 체크해놔야 되겠지? 예시 문제 이 번이요.
네.
디씨의 길이 그럼 뭐라고 체크하면 돼?
팔 마이너스 X.
그렇죠. 십팔 마이너스 X로 해서 웨노 웨노 가면 되는 거야. 그지?
네.
웨노 웨노 하니까 몇 대 몇이? 팔 대 십육이 X 대
일 대 육은 팔 대 십육이 X 대 십팔
십팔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X.
할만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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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각 이등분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밑에 사 번도 해봐. 일회분으로 할 수 있겠죠?
네.
했어?
아니요.
네.
했습니다.
나이스.
자, 비디의 길이는 지금 비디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가 몇 대 몇이겠어? 웬 오가 웬 오와 같은 거잖아.
네.
네.
몇 대 몇일까?
십 대 팔.
십 대 팔.
오 대 사.
약분하니까 오 대 사. 오 케이 대 사 케이로 갈 수 있겠네.
네.
맞죠? 그러면은 오 케이 플러스 사 케이가 몇이라는 거야?
오.
오케이.
구라는 거죠? 그러면은 K는 몇이고?
일.
일.
일이고 대입하니까 오, 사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방법 알겠지?
네.
네.
이런 식이야 그냥 계속.
저는 디씨를 그 X라고 좋아가지고 어, 나도 나도 그렇게 X로
X로 오, 너무
X로 둬서 아 그렇게 해도 상관없고. 어.
구 마이너스 X.
그럼 얘들아 이런 것도 있겠지? 이렇게 방향이 바뀌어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각의 이등분선인 거면.
어, 네네네네네.
그죠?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외노 외노.
A 대 B가 C 대 D와 같다 이렇게 가는 거야.
B는 C 대 D.
네.
어떻게? 요 각의 이등분선 기준으로 같은 방향끼리 가면 돼요. 어. 양쪽으로 갈라지는 변 두 개의 비율과 그 다음에 한 변이 쪼개지는 거의 양쪽 있잖아. 쪼개지는 변의 양쪽의 요 비율이 서로 같다 이렇게 가는 거야.
네, 네.
방향 상관없이 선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거는 외노 외노야?
아니요.
아니요.
이거 뭐야?
직각삼각형.
구십 도에서 뭐?
수선 내린 오소코.
아,
어, 수선 내리는 거지?
네.
못 써야 돼.
오소코.
오소코.
오소코 쓰는 거지? 닮음 세 세트였잖아 이거.
네.
네.
닮음 세 세트 써가지고 오 위아래 곱한 게 양쪽 곱한 것과 같다. 또 소는 시오토 곱한 게 얘랑 같다.
그 삼각형 넓이. 네.
그 다음에 코는 뭐야? 구십 도 말고 양쪽을 코로 잡을 수 있었죠?
코 잡아서 한
어, 네.
얘를 코로 잡으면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짧은 거 곱하기 긴 것과 같다.
번 더 작은 거 큰 거.
이쪽으로 잡아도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기억나시죠?
네.
네. 아, 숨 딸려. 자, 다음 그래서 중요한 외곽 이등분선을 가볼게요.
Oh my god.
힘들어, 채연아?
아니요.
어. 자, 백칠 페이지 봅시다.
봅시다.
백칠 페이지 외곽 이등분선 보시면은 지금 거기 한번 읽어봐. 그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에이비씨에서 에이디 외곽의 이등분선에 대한 평행 보조선을 이씨에 그린, 그린 거죠? 그죠? 어, 읽어보셔야 돼요. 여기 연두색. 여기 연두색 설명 차근차근. 똑같은 방법이야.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아.
평행선을 긋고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A, B 대 에이이 그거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온 걸로 증명했지 걔는. A, B 대 A인 거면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온 거잖아 지금.
네.
근데 그 에이이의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랑 같으니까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온 걸로 증명을 했네요. 우리는 울퉁불퉁으로 풀어볼게. 두 가지로 다 풀어볼게요. 울퉁불퉁은 좀 그 보조선을 그려가지고 또 해야 되는 것도 있어서 좀 나눠야 된다는 그런 불편한 점은 있는데, 아이고, 얘가 이십, 그 다음에 얘가 십, 사, X 이렇게 돼 있어요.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지? 거기 동그라미, 삼각형 에이비씨 동그라미. 예시 문제예요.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어? 삼각형 에이씨디라고 했어?
아니요.
그거부터 확실하게 해야 돼. 이게 지금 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삼각형이 막 여러 개 있으니까 헷갈리잖아. 이게 보면은 뭔 상황인지. 문제 꼼꼼히 잘 읽어보시고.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어떤 선인데 이 외곽인 거잖아 지금.
네.
그죠? 그러니까 외곽이 이등분 선이야 지금. 요거요. 요거. 네. 자, 일단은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튕겨 올라가는 거 있죠? 그걸로 한번 해보자. 첫 번째. 튕겨 올라가는 거. 튕겨 올라가는 거. 뭐였어? 평행선 이렇게 있으면 뭐였어요?
이렇게 갔다 이렇게.
음. 끝까지 갔다가 이렇게 튕겨 올라오는 거지? 좁은 쪽에서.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였어. 맞아? 자, 일단 뭐부터 한다? 지금 여기에서 요거에 대한 평행 보조선부터 그렸던 거지.
네.
잘 보세요. 그렸지?
네.
그리고 나서 얘네들에 대한 이등분된 이 각에 대한 동위각 억각 찾는 거야.
네.
그럼 뭐야? 이거랑 억각, 얘랑 동위각 찾을 수 있죠?
네.
그러면 어디가 십이야? 여기가 십인 거면 여기가 십이잖아 지금.
네.
됐지?
네.
그러면 갖다 튕겨 올라오게 끝까지 갖다 튕겨 올라오는 거. 십 대? 아, 십사 대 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십을 갖다가 이쪽에다 하자는 거지. 그러니까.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끝까지 갔다가 튕겨 올라오는 거. 그럼 뭐야? 십사 대 십은 X 대 이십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십은 X 대 이십. 네.
응? 근데 두 번째 울퉁불퉁으로 해볼게. 울퉁불퉁은 뭐였어? 삼각형 이렇게 있으면은 왼쪽 이렇게 둘이 얘랑 같다 이거였지, 비율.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가 십이잖아. 그렇게 되면 에? 그럼 이 길이가 몇이야? 이 짧은 쪽?
사,
사요.
사 맞지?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울퉁불퉁 시전하는 거야.
점,
시전. 여기가 몇이야? 그렇게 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십 맞지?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
네.
네.
자, 비율 세어보세요. 뭐야 그러면은 이거
사 대
사 대, 에?
기준으로 울퉁불퉁 가면 되잖아 그냥.
십사 대.
사 대 십 대 사 대 십 아니야?
그럼 뭐야?
사 대 십은 X 마이너스 이십 대 이십.
사 대 십은
아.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지.
네. 우르투르 부르투르구나.
됐어요?
네.
그렇게 하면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x값이 나올 거예요.
네.
에헤헤헤.
뭐 빼고 다시고 하는 게 귀찮다. 나는 그냥 이게 편하다 하면 이걸로 하고 아니면 이걸로 하고. 근데 난 이게 더 낫, 낫더라고. 너희들한테 편한 걸로 쓰세요. 두 번째 거 해봐 한번.
네. 기본 문제요?
네. 아니 예시 이 번.